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8장 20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18장 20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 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50 의인 중에 5명이 부족하다면 그 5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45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아뢰되 이르되 거기서 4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여 하리이까. 이르시되 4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소돔과 고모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제 사라를 통해서 이제 이삭을 주실 것을 약속을 해 주셨는데요. 사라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상태였지만 또 나이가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주실 것이 그걸 변함없이 계속해서 언약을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이 아브라함 가정에는 가장 큰 기쁨과 소망인 그 자녀의 복을 허락해 주신 것인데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가정과는 좀 대조적으로 죄악으로 이제 가득 찬 소돔과 고모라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내리시겠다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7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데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자신이 하시는 일을 숨기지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강대한 나라가 되고 또 천하 만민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되리라는 것도 말씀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이를 위하여 이제 아브라함을 이제 택하셨다는 말씀을 하고 계신데요. 우리 18절 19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을 택하신 이유가 아브라함 혼자 복을 받게 하시기 위해서는 아니라는 것이죠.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약속의 자녀를 낳아서 자손 대대로 또 복을 받아서 강대한 나라가 되는 것이고, 그 나라를 세우실 뿐만 아니라 그의 후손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되는 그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또 부르신 것을 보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3장 8절 말씀을 보니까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14절을 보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믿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사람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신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홀로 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 자손 대대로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강대한 나라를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또 그 나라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는 그 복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어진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그냥 은혜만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믿음을 지켜야 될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도는 하나님의 사람이 행해야 하는 어떤 법, 계명, 어떤 율례를 말하게 되는데요. 또 의는 하나님의 사람이 삶 가운데 마땅히 행해야 되는 어떤 윤리 도덕적인 어떤 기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나가는, 이웃 간에 또 지켜야 될 이제 법이 바로 의인데요. 또 공도는 모든 심판의 기준이 하나님의 공의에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은, 은혜 받은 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 택함 받은 백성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은 이제는 우리가 지켜야 될 절대적인 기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이 친히 부르시고 택하신 아브라함이 이 땅에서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이미 택함 받은 자로서, 은혜 받은 자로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자손대대로 은혜를 베푸시고 강대한 나라를 세우실 뿐만 아니라 천하 만민이 그를 통해서 복을 받게 하실 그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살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분명하게 아브라함에게 제시를 하신 것인데요. 또한 하나님께서 이 관점으로 보게 된다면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받을 수밖에 없음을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20절 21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아멘. 영어로 우리가 소돔 사람들을 Sodomite라고 얘기해서 이제 남색자라는 그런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을 받은, 그 멸망을 받은 이유가 어떤 음란과 간음, 어떤 동성애와 같은 그 음행의 어떤 죄악이 심히 무거웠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멸망하는, 어떤 도시가 멸망하는 어떤 기준이 어떤 이 죄악의 어떤 모습인데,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내려가셔서 그들의 실상을 살펴보시겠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한 번 더 어떤 회개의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인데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심판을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심판을 바로 행하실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보니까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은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것은 누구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신다는 얘기는 누군가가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어떤 부르짖음과 죄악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두 천사가 소돔으로 향하게 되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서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중보기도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우리 22절 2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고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아멘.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겸손하지만 간절한 어떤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조카 롯이 사는 그 소돔과 고모라를 위하여 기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 24절 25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아멘. 하나님께서는 의인에게 구원을 베푸시지만 악인에게는 심판을 베푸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공의로운 분이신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그 성품에 근거한 어떤 중보기도를 드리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가 그 하나님을 알고 있는 그 근거로 중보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심히 크긴 하지만 경건한 50명의 의인들로 인하여 심판을 좀 유보해달라는 것이 아브라함의 기도입니다. 의인과 악인을 함께 죽이는 것이 부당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시고 의인 50명을 찾으면 용서해 주시겠다라고 응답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 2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멘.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자신이 미천한 어떤 신분임을 고백하면서 최대한 겸손한 자세로 중보기도를 계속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의인 10명이 있으면 멸하지 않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우리가 부르심을 받아 택하심을 받은, 정말 은혜 받은 자가 하는 것, 하나님의 사람이 해야 하는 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천국을 유업으로 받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자가, 영생을 소유한 사람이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이 중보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자에게 자손대대로 은혜를 베푸시지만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신하고 미워하는 자에게는 그 죄악에 대한 심판을 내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가 멸망의 길로 가지 않도록 기도하는 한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가 사는 이 괴정동, 또 사하구, 이 부산, 그리고 이 나라 민족이 멸망의 길로 가지 않도록, 하나님의 법을 떠나서 죄악으로 가득 찬 도시가 되지 않도록, 정말 소돔과 고모라 같은 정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죄악으로 가득 찬 도시가 이 나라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중보하는 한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으시는 의인들이 도시마다 10명씩, 50명씩, 100명씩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득 차서 그 땅을 위하여 중보하여서 이 땅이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고 정말 자손 대대로 복을 주시는 하나님 은혜가 계속 흘러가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시고 아버지 우리가 정말 택함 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 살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이제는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택함 받은 자로 이제 정말 이제 아브라함처럼 기도하는 사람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이 땅이 멸망하지 않도록, 우리 다음 세대가 우리 자손 되도록 멸망의 길로 가지 않도록 기도하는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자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을 위하여, 특별히 부산 땅을 위하여, 특별히 이 나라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어디에서나 부산 땅에도 아버지 나라 민족 어느 구석구석 어느 도시에서도 정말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의인 한 사람 통하여 이 땅이 멸망하지 않도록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하여 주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며 간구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또 우리가 또 아브라함처럼 축복의 통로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셔서 나만 구원받고 나만 은혜 받고 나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충만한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영혼들이 아버지 은혜를 받고 구원받으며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날마다 구원받는 자들이 더해지는 역사가 주님 나를 통하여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가 은혜 받은 자로 복음을 듣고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특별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중보하여서 이 땅이 멸망받지 않도록 우리 자손 대대로 은혜 받는 자들이 계속해서 이 땅 가운데 이룰 수 있도록 우리가 거룩하게 늘 깨어 기도하는 삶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우리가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아버지 오늘도 우리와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아버지 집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기도하는 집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간구하며 주님께 부르짖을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복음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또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이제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 아버지 이제 우리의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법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도를 따라서 하나님의 의를 따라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룩하게 성결하게 깨끗하게 정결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깨달아 알 수 있는 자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그래서 이제 나를 통하여서 아버지 이제는 복이 흘러가게 하시기 원합니다. 내가 축복의 통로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복이 아브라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자손을 통하여 우리에게 아버지 복음을 듣게 하시고 아버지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시고 죄로부터 용서함 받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아버지 이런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통하여 나의 삶을 통하여 아버지 전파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나 혼자만 구원받고 나 혼자만 은혜 받고 나 혼자만 아버지 기쁨과 평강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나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고 주님 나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 축복에 아버지 은혜를 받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날마다 구원받는 자들이 더해지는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한 사람 아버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중보하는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 가정이 우리 자손 되도록 멸망의 길로 가지 않도록 기도하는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억울한 길로 계속 가지 않도록 아버지 기도하는 아버지 의인 10명 중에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의인 한 사람 중에 아버지 속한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도 나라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부산 땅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아버지 이 땅이 아버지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어그러진 길로 가지 않도록 하나님의 법을 떠나서 아버지 멸망과 사망의 길로 가지 않도록 아버지 우리가 중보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이 땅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법이 이 땅 가운데 아버지 임하게 하시고 우리가 그 말씀의 법을 우리 마음판에 새겨서 하나님의 도를 따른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법을 따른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죄악과 아버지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을 떠난 아버지 그 모든 아버지 불의를 주님 용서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 땅의 죄악을 놓고 아버지 대신 기도하기 원합니다. 대신 회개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이 땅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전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복음을 온전하게 선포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가르치고 선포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이 땅이 죄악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주님 이 땅이 어그러진 길로 가고 있습니다. 주님 이 땅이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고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 나를 통하여 우리의 가정이 살아나게 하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나게 하시고 복음으로 살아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 기도로 말미암아 아버지 우리 교회가 살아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 낙심된 자들이 위로를 받고 힘을 얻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정말 망의 잘못된 길로 가는 자들이 아버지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자녀손들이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아버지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 하셔서 아버지 우리 가정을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땅이 회복되고 이 땅이 온전한 길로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길로 하나님께서 아버지 공의와 하나님의 기쁨과 아버지 평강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의 용사들을 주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 기도하는 간구하는 모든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께 상달되어서 아버지 이 땅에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주의 성령이 임하여 주의 말씀이 임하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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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이 아버지 성령을 도와서 아버지 아버지 다시 아버지 그 세계의 성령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끝까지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게 하시기 원합니다. 끝까지 아버지 이 부산을 위하여, 이 나라 민족을 위하여, 또 세계 열방의 아버지 복음 전파를 위하여 우리가 끝까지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아버지 이 사명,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이 사명, 아버지 늘 깨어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이 사명, 하나님께 기도하는 중보하는 이 사명, 아버지 우리가 끝까지 놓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가 아버지 기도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중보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역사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시려 주시옵소서. 하여 주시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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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주옵소서. 아버지 주게 하여 주시오. 나와 제가 아버지 주께서 하소서. 주시오. 나는 뜨거운 예수 있는 사람이 하소서. 나는 뜨거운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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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 가운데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담임 목사님 영혼육의 강건함을 더하시기 원합니다. 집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아버지 온 성도들 말씀을 통하여 위로받게 하시고 힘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성령의 불 꺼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 꺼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불 꺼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타오르도록 아버지 말씀을 아버지 타오르도록 아버지 믿음의 불에 타오르도록 아버지 땅을 믿음하다 아버지 성령의 불을 하여 주시고 아버지 성령을 하여 주시고 주여 아버지 악한 사단에게 아버지 성령을 사용하여 주시고 세상의 오지 못하게 하여 주시고 악한 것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능력과 함께 하여 주시고 어려워 주여 주여 주여
오고 가는 발걸음 위에 주님 복을 내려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이중호 목사님에게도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가는 모든 길 가운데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 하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내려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아버지 환우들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위양대수산 가운데 함께 하셔서 아무데나 떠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온전히 회복되어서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며 아버지 섬기며 봉사할 수 있는 아버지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각 가정과 사업장과 일터 위에 주님 복 내려주시고 믿음의 가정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아버지 믿음의 사업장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선교 사업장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셔서 하나님 온 성도들의 가정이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고 일터마다 사업장마다 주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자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자들이 기쁜 소식이 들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라 민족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모든 문제 앞에 주님께 나아가오니 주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선한 길로 가장 바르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기도하고 간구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이 땅이 평강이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이 땅 가운데 샬롬의 은총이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 제목 가지고 주 앞에 나온 주의 백성들 가운데 주님 함께하시고 응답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함께하셔서 주님 오늘도 아버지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 말씀을 따라 아브라함처럼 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특별히 아브라함처럼 아버지 기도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